근데 혹시 어라?
네. 왜요? 왜요? 어머. 화면을 못 내리겠어요.
아니 이거 옷을 커스터마이징 거기 갔는데 옷을 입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네.
그 땡글땡글한 거 누르면 되지 않나? 땡글땡글한 거?
땡글땡글한 걸 누르면 돼요?
얘 인사.
아, 다음 판에 해보도록.
인싸? 인싸 오케이. 오케이. 확인. 다 챙겼나요? 가면 될까요?
말씀님, 손 남죠?
네? 네, 왜요?
누가
뭐 잡아드려요?
네, 등 좀 잡아주세요.
좋아요. 칙칙폭폭.
Where are you?
지금이니.
Where are you? Where are you?
앞에 안 보여요.
Where are you? Where are you?
문.
제가 열었어요? Where are you?
문이 열리.
네.
안녕하세요?
Hello? Where are you?
부두다.
Where are you?
문을 열어둔다면 미미즈가.
Where are you? 부두 한 번쯤은 찔러도 되지 않을까? 아닌가?
안 될 것 같아.
심장 찌르면요.
<coughs> 네?
뭐
틀렸죠?
이거 던졌는데?
던졌다. 병 던진 소리 아니에요? 병 던졌는데?
1층 아닌가? 1층? 거실?
거실? 이거 EMF가 위에서도 잡아주거든요? 안 잡히는데? 아래층? 여기 바로 아래층은 안 잡히는데?
뭐지? 얼룩이 없죠.
분명히 병 던졌죠, 그쵸? 다 같이 들었는데?
네.
얼룩이는 없어야지.
여러분들 안 보이시니까 후레쉬 들고 갈게요. 여기도 정신력 감소 있죠? 유령마다 빨리 감소시키는 애 있고 천천히 감소시키는 애 있고. 그리고 이 게임은 밖에 있어도 정신력 감소가 돼요. <laughs> 방금 안에서
맞아, 맞아, 맞아.
애기 이벤트 했는데.
야, 이거
소리 지르면 안 돼요.
질러 많이 지른 것 같은데?
<laughs> 아, 이걸 못 들었네?
여기 완전
여긴가?
어때요? 게임 재밌죠?
여기일 수도 있나?
잘 샀죠?
울지 말아주세요.
유리컵 던지는 소리 나는데.
그죠? 유리컵.
네.
왜요? 거기 떨어져 있어요? 어, 맞네. 여기다. 이 방, 이 방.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러분 어디 있어요? 두 분 어디 있어? 위층에 계시나? 여기, 여기, 여기.
아, 저기구나.
여기에요?
여기 이거 쓰러져 있어요.
이걸 왜 꺼? 이렇게 놓고.
<laughs> 진정하시고요.
안 났어요. 이렇게 놓고.
맞아요?
이 악물구.
응.
안 났어요?
Where are you? Where are you?
이거 사정성
Where are you?
<laughs>
Where are you?
네.
Can you cook?
이 녀석.
예?
놀리지 말아주실래요?
Where did you die? What's your name? Where are you? 주파수 안 하는가?
이거 쓸모 있나요?
이거 그냥 뭐 깔아두면 뭐 좋은 일 있지 않을까요? 깔아.
얼룩 보고 계시는구나. 오케이. 이게 얼룩이 가구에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유령방 근처 요런 데도 나올 수도 있고.
양초는 무슨 용도죠?
없네. 양초요? 정신력을 덜
분위기를
주변을 따뜻하게 해줘요.
같기도 하고.
여기 있어요.
분위기를 만들어준대요.
그
따뜻해.
현모양처 이야기 있죠? 양초를 사와서 방안을 환하게 비췄다는
오,
그런 거죠.
혹시 모르니까 저기 밑에도 가서 얼룩이 한번 볼까요?
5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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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F 5단계, 2F 5단계.
층간소음.
저 정신력이 갈린 것 같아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갈갈갈갈갈 갈갈갈.
어디 멀리 가신 것 같은데? 저기 가.
어디까지 가세요?
Where are you?
5단계. <laughs> 예.
Where are you? T1 버려요?
5단계 체크하러 가신 거예요?
<laughs> T1 버려요?
밖에서 확실하게.
체크를 야무지게 하시네.
아, 잠깐만. 정신력 좀 확인해 볼게요.
일단 얼룩은 안 보이긴 해요.
혹시 헌팅할 때 이거 키고 있으면 좋다.
많이 갈렸네.
어, 했어요. 이제 쫄지 않아요.
네?
뭐 어떤 거요? 아, 십자가
제 건데, 제 건데요? 저기요. <laughs> 저기요?
아, 편해. 아, 좋아, 좋아.
두 개 쥐고 계세요.
저기요?
어딨죠?
양손에 두 개 쥐고 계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좋다, 좋다. 제가 몸빵할게요.
아니, 네?
맞죠?
아, 몸방 괜찮으니까 <laughs> 십자 주세요.
이렇게 쥐고 있어요.
십자 주세요. 어그로 내가 끌어줄 테니까.
양쪽으로.
어그로 끌어줄 테니까 십자 달라고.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어, 뭐지? 왜 밖에?
왜요?
저 지금 모든 상황이 다 무섭거든요? 저 지금 살짝 멘붕이.
그러면 오늘의 to-do list를 좀 봅시다.
이 맵 익숙하지 않아요? Hide Alone에 있는 맵인데.
Hide Alone.
그쵸?
하이돌론이 뭐예요?
아, 나 Hide Alone 할 때 못 보셨구나.
양초 하나 집힐게요.
저 현생이
좋아요.
양초 하나 집힐.
바람.
부적집이나. 어? 나 손에 있던 십자가가 없어졌네?
슈뢰딩거.
여기 있다.
Where are you?
넌 할 수 있어.
Where are you?
서늘함까지 그냥 지워버릴게요. 서늘함 안 보이니까.
Where are you? Where are you? Can you talk? Can you talk? Can you talk? Where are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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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are you?
그러죠?
Where are you? Can you talk? 오, 깜짝이야. 아니.
근데 온류 설명에 질투심이 강한 건 뭐죠?
사람끼리 붙어있으면 안 되나? 온료요?
네, 원령.
아, 아니다.
질투심이 강하대요.
아, 자기가 선택한 사람 옆에 누가 있으면
어, 서늘함. 서늘함, 서늘함, 서늘함.
서늘함.
서늘함 올게요, 확인. <laughs> 잠시만요.
아, 이거 지문인가?
이거 spirit box 어딨죠?
Spirit box 여기요.
뭐?
어디요?
여기 내 발에. 내 발. 안 보여요?
아래? 어디요?
네. 아, 여기.
어디요?
ESG랑 겹쳐서.
버그인가? 다시 주워줘요? 어? 뭔 소리야 이거?
어, 어머, 어머, 어머.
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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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옥상으로 따라와. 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왜?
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하냐고. 자신 있어? 난 없어. 없네요, 이 정도면.
없어요.
이거 지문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유령이 불을 어?
불 좀 켜줄래? 그림 좀 보게.
내가 부숴버렸어요.
램 있잖아요, 전자레인지랑.
뭐라 했어? 뭐라 했어요?
UV
종이가
머리 좀 따뜻하게 해줘요?
어디 있어요?
왜 문 앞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까?
그렇게 빠른가요? 매우 빠르다는 걸로 알려져 있다는데?
UV 제 손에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그 지문 좀 얻어주세요.
예?
제가 옆에 있어드릴게요.
지문 <laughs> 좀 얻어주세요. 온이 그렇게 많이 빠르진 않아요. 살짝 빨라요. 살짝 빠르고 여기 이 게임은 타이가 진짜 빠르거든요.
너가 그렇게,
타이보다 느린가요?
네, 타이보다 느려요. 타이가 진짜 빨라요.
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예, 안 보시던데.
너가 그렇게 싸움 잘? 너 써 잘?
그지니마이요.
너 잘? 여보세요?
아바,
아, 안녕하세요?
아바돈이어라.
이거 아니면 ESG일 수도 있거든요. ESG 겁나 늦게. 어?
십자가 주고 있다고 지금.
아, 유령이 누른 줄? <laughs>
뺑, 뺑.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무지네요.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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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좀 주세요. 넌 할 수 있어. 여보세요? 이래도 안 해줘?
나 서운할지도.
여기 메어는 되게 조용한 친구고요. 진은 굉장히 시끄러운 친구. 오니는 살짝 빠르고 아바돈은 십자가 무시, 가끔 십자가 무시해요.
음,
십자가 무시하고 또 딴 데 가요.
메어랑 쉐이드랑 바뀌었고 그럼 오니랑 바뀐 건가?
나 갈린다. 정신력 갈렸다.
근데 활발한 것 같진 않아요.
네.
그래요? 지문을
뭐 먹어요?
네? 누가요?
아닌가?
아, 뭐 그러네. 오니 정신이 많이 갈리네. 오니 아닌 것 같은데? 진 아니면 메어 아니야? 아바돈이라고? 갑자기 주파수 한다고? 말 안 되지 않나?
저희는 빠져있.
Where are you? 인싸죠? Where are you?
네.
Where are you? 헌팅. 어, 쉣.
헌팅이다.
어, 잠깐만, 좀 빠른 것 같은데?
빠른?
좀 빠른 것 같은데요? 잠깐.
빨라 보이는데요? Backstep.
아, 진짜로? <laughs> 아, 내 십자가 탔어요.
Backstep, backstep. 오니.
십자가 탔어요.
오니인가요?
네, 오니인 것 같아요. 일단 빨라 보였어요.
나도 빠르게 느꼈어. 렉스 언제 했대?
하면 될까요?
오니가 정신 이렇게 못 가나? 이 갈린 건가? 오니 찍어요? 아니면 체감상 빨라 보였나?
근데 일단 좀 빠른 거 아니었나요? 영희님 어땠어요?
저는 그냥 그저 그런 것 같은데?
오.
<laughs> 그래요?
십자가 없이 돌아보죠, 그럼 영희님.
네? 제 귀에다 대고 다시 말해봐.
살면 느린 거고 빠르면 죽는 거고 결과로
<laughs>
제 귀에다 대고 다시 말해봐.
보겠습니다.
네?
다시 들어갈까요?
네.
어떻게 해요? 오니 찍고 다음 미션을 해요?
오각이가
아니면 오니 찍고 다음 미션을 한다? 아니면 헌팅 한번 더 본다?
헌팅 한 번 더 본다를 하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어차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오케이 오케이.
아, 될까요?
약 먹지 마요. 약 먹지 말고. 약 지금 누가 들었는데.
아니, 호신용.
아, 오케이.
호신용 약이요?
호신용 약.
급할 땐 약통으로 머리 찍어야지.
체크님 고마워요. 잘 쓸게요. <laughs>
네, 화이팅 하세요. 믿고 있습니다.
체크님, 먼저 들어가시죠. 레이디 퍼스트.
아, 레이디 퍼스트.
네, 레이디 퍼스트. <laughs> 어디까지 가?
<laughs>
슈?
쫄지 않아.
헌팅?
헌팅.
나 이런 거 무서워.
헌팅, 헌팅. 빠른데?
난 별로 안 빠르죠.
아닌가?
어디야?
유령이 안 보여요.
Backstep, backstep, back.
아, 유령이 안 보여 진짜로. <laughs> 아니, 저
아,
유령이
또 잃었는데? <laughs>
저희
뭐라?
이렇게 십자가 하나를.
십자가 두 개를 그냥 갖다 버렸네? <laughs>
고인물님 이게 어떻게 된 거죠?
그러게요. 이런 적이 처음이라 당황스럽네요. 아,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할래요?
저는요. 저는 진 같아요, 진.
확실한 건 전판 유령보다는 빨랐다는 거죠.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아닌가?
저는 모르겠네요. 다 거기서 거기 같은데, 속도. 아닌가?
아, 좀 빠른가? 아, 좀 빠른 것 같기도 하고.
돌려보죠. 제가 느린 애들 상대 잘하니까 제가 조금 빠른 걸로 돌려볼게요.
네? 한번 돌아보실? 혼자?
약통으로 공격하겠습니다, 제가.
물리?
화이팅! 든든하네요. 내가 저 역할 안 해도 되고.
국밥처럼.
아, 나 안 보이는데요?
네?
안 보이는데? 보여요?
아니요, 뭐 보여요?
<laughs> 아니, 보여요?
깜빡깜빡. 네?
근데 이거 문 앞에 잘못 있으면 죽거든요? 빠른 것 같은데?
저 기본 속도를 몰라가지고
백스텝 한 거 아니야? 아니네.
그냥 뚱꽝 뚱꽝 하면서 걸어가던데.
뭔가 뚱땅뚱땅 하면서 오는데.
막 빠르다고는 생각이
아, 역시 멜님 든든하네.
그렇게 빠른 것 같진 않지 않아요?
근데 너무 잘 따라오는 거 보니까 운이 맞는 것 같기도 한데.
없어요.
다른 유령이면 저렇게 못 따라오거든요? 지금 거의 막 달라 붙으려고 했는데?
예.
빨라요, 빨라, 빨라.
그쵸, 그죠?
빨라.
오케이.
후.
오니 찍을게요.
전 사실 빠른 거 알고 있었어요.
다운이 맞아요.
뭐라고요?
아까도 빠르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이걸 몰라?
무슨 뭐 빠른 년생이에요?
<laughs>
빠른 년생.
오케이, 메뉴 오니 찍어주세요. 약 먹고 갈게요.
네.
약이
약이요? 약 없어요?
혹시 안
근데 저는 뭐 약을 먹어도 뭐 비쌀 것 같은데.
그래도 먹어야 뭐 헌팅 덜 하지 않을까.
오각이니까 오각성 가서 어차피 들어가면 헌팅을 할 거 아니에요? 맞죠?
그렇겠죠?
자, 귀신이랑 뺑뺑이 돌 때?
일단 털어 넣고.
먹은 거요?
누가요?
네? 네,
야,
네, 저 먹었어요.
먹었어요.
<laughs>
먹은 거예요? 아, 올라갔네.
저는 일단 먹었어요.
안 먹었는데 이 정도예요?
진짜 형편없네, 먹어도. <laughs>
귀신이 먹었어요?
잠깐만요. 먹었어요. 먹은 거야.
Good good.
가자, 갑시다.
그럼 들어가서 뺑뺑이를 돌 때 오각성을
그러니까 누가요?
아,
누가 돈다고?
먼저 하죠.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오각성을 갈게요.
멜스님 잘 부탁드려요.
부탁드립니다. 말씀님 잘 부탁드려요.
아니요, 오각별은
아,
할 수 있다.
아, 멜님밖에 없다.
빡별이 어디 있는데요, 혹시?
별 지하에 있을 것 같아요.
보통 지하에 있던데요? 아닌가?
아, 저 지하 가면 죽을 것 같은데. 아, 나 죽었다 이거.
헌팅, 헌팅! 헌팅!
아, 잠깐만.
아니, 문을 닫아! 야, 아니! 아, 진짜 양아치 아니야 이거?
저 죽은 거예요?
아니, 이거 너무 양아치 아니에요? 문을 닫아? 저기요.
와, 설마 가리길 잘했다.
네?
어디에요?
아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저만 있는 줄 알고 닫았죠.
아니,
와.
와, 진짜
아, 진짜 저만 있는 줄 알고
악질이시네.
여보세요?
뭐요?
안 죽은 거예요?
네.
아니, 진짜 저만 있는 줄 알고 닫았어요.
응애님이 죽였어요. 응애님 문 닫았어요.
응애님.
응애 문단속.
<laughs> 응애 문 닫았어,
<laughs> 와, 문단속 확실하네요.
응즈메.
문단속 확실.
아니, 시계, 시간 찾아.
와.
시간은 제가 찾아드릴게요.
잘한 거 아니에요?
시간 찾았다. 6시 반, 6시 반. 6시 반!
6시 반이요, 네. 여기 두 개 있네요.
응애님 따라다녀야지. 응애님 괜찮으세요? 귀신아 여기야. 귀신아 여기야. 귀신아.
근데 이거 화면 밝기를 어떻게 키우죠?
감마? 감마 설정?
<laughs> 갔나? 갔나? 갔어요?
아,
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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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해치웠나?
혹시 형 벽돌 안
위에서 아 소리가 나는데요?
네?
위, 어, 올라가죠?
아니,
죽었어요?
시간 고치고 있는데 죽었습니다. 헌팅인 줄 몰랐네.
어, 안녕하세요.
6시 30.
와, 뭐야?
들어가, 헌팅.
머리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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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형님, 바이.
영님 뒤에, 바로 뒤에 영님. 그대로 가요.
과연.
응애 화이팅!
오, 오. 형님, 패스, 패스.
응애 화이팅! Backstab!
백스텝.
아이고.
살려.
제발.
이신님 여기에요.
귀신이 살려주세요. 진짜 잘못했어요.
야, 여기 악마가 있어요.
귀신님 진짜 잘못했어요. 살려주세요.
아이.
아.
문뚫 되네?
어, 그래요? 어, 왜?
<laughs>
뭐예요? 끝낸 거예요?
와, 여러분들 덕분에 살아갑니다.
성불시켜줘요. 타로 카드 없어요?
성불시킨 거예요.
타로
타로 카드 없나?
타로 카드?
카드.
부활?
이 오빠 그거 아니었나?
타로 카드 부활.
부두 인형? 메롱.
아, 안 돼.